이솝우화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사자와 당나귀와 여우 셋이서 함께 사냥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냥한 것을 이제 나누는데 사자가 제일 대장이에요. 당나귀에게 공평하게 한번 나눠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당나귀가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공평하게 이렇게 먹잇감을 삼 등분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자가 지켜보면서 이건 공평하지 않아. 이게 똑바로 삼 등분 안 됐잖아 하면서 막 야단을 치더니 당나귀를 잡아먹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여우에게 이제 네가 나눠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여우, 여우는 대부분을 사자 몫으로 다 이렇게 돌리고 자기는 쥐꼬리만큼 이렇게 가져갔습니다. 그때서야 이 사자가 흡족해하면서 이제야 공평하게 나누게 됐구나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사자가 여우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야, 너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지혜로운 생각을 했느냐? 그러자 여우가 대답하기를 어떻게는 뭘, 당나귀 죽는 것을 보고 그렇게 생각했지. 여러분, 남에게 일어난 일을 보고 내게 일어날 일을 생각하는 것이 지혜다라는 어떤 메시지를 주는 우화죠. 맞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고 자신에게 일어날 일을 미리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미리 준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귀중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마지막 날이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 마지막 때, 그것이 가까웠음을 보여주는 현상들이 있는데요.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자연재해입니다. 예수님은 종말의 때에 곳곳에서 지진과 기근과 또 전염병이 있을 것이고 일월성신, 하늘의 태양과 달과 별의 징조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바다의 해일과 쓰나미, 이러한 어떤 자연재해도 언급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이 종말의 징조가 무엇인가 성경에서 찾아보면 민족 간의, 나라 간의 분쟁과 전쟁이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에 보면 나라와 민족들이 서로 대적하는 전쟁의 소리와 난리의 소문들이 곳곳에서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세 번째는 어떤 징조가 있는가? 거짓 선지자들의 활동이 활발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단들, 거짓 선지자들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 네, 원래 있었던 신앙을 내어버리고 배교하는 일들이 일어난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신앙생활 열심히 했던 사람들도 네, 흔들리면서 배교하고 이단으로 넘어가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거짓 선지자들이요, 마지막 때에는 큰 표적과 기사도 보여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 이게 진짠가 보다 하고 미혹되어서 그렇게 넘어간다라는 말씀이 있죠. 네 번째는 종말의 징조, 극심한 도덕적 타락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노아 홍수 시대의 모습, 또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시대, 또 소돔과 고모라 성의 타락, 이런 모습들이 말세의 타락 모습과 흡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타락의 모습이 마지막 말세의 세상의 특징과 비슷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특별히 성적인 방종과 탐욕으로 인해서 수많은 가정이 파괴되고, 또 젊은이들이, 십 대들이 또 임신하고 낙태하고, 네, 그런 것들이 합법화되는 그런 제도도 생기게 되고, 아, 점점 우리 가운데 그런 일들이 많아지는 걸 보니까 아, 종말이 다가왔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제가 통계를 본 것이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전 세계 인구 중에서 사망한 사람들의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사망했는가? 말라리아로 삼십구만 명이 죽었습니다. 독감으로 사십팔만 명, 물 부족으로 팔십삼만 명, 계속 이제 늘어납니다. 자살로 백육만 명이 죽었고요. 교통사고로 백삼십삼만 명, 코로나십구로 백칠십오만 명, 그거보다 더 높은 게 있습니다. 담배로 사백구십삼만 명, 암으로 팔백십일만 명, 굶주림으로 인해서 천백만 명, 그것보다 더 높은 죽음의 원인 바로 낙태로 사천이백만 명, 그리고 에이즈 감염으로 사천이백만 명이 한 해 동안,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그렇게 죽음의 원인이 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제일 많이 사망한 원인이 뭐라고요? 낙태와 에이즈 감염. 이 통계 자료를 보면 현대인들에게 만연된 죄의 종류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낙태, 에이즈가 일 위를 차지하는 것으로 봐서 이 현대인들의 생명을 경시하는 풍토, 동성애와 성에 대한 어떤 무질서한 인식들, 그것이 범죄로 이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 성경의 경고를 무시하고 생명을 경시합니다. 가볍게 여깁니다. 성적 타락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합니다. 방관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현상을 보고도 종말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여주시죠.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자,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을 믿지 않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증거가 뭐냐? 언제 오시냐? 이렇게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땅이 물에서 나와서 물로 성립된 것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사람들은 이 성경의 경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무시하고 조롱하는 것일까요? 자기네들이 범죄하고 또 기다린다고 기다려봤지만 마지막 날 종말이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악인들의 심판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악한 세상 속에서 낙태로 사천이백만 명, 에이즈 감염으로 사천이백만 명 이렇게 죽어가는 그런 세상 속에서 심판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성경은 어떻게 설명하고 있죠? 최후의 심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보존하고 계신다, 인내하고 계신다, 그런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멸망하지 않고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참으시고 인내하고 계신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런 성적 타락과 범죄와 이 종말의 징조들을 보시면서도 인내하시는 이유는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종말의 징조를 보고도 에이, 종말은 없어, 에, 그런 게 어딨어, 이렇게 조롱하는 사람들이 많아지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인류의 마지막 종말은 반드시 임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종말이 어떻게 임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도둑같이 임하게 될 것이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죠.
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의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네, 주의 날이 어떻게 온다고요? 밤에 도둑같이 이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근데 밤에 도둑같이 이른다라고 하는 그 표현 때문에 이 초대교인들은요, 종말이 밤에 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절 그 절기 이후에는 밤새도록 예배를 드리며 깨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밤이기 때문에 부활절 때 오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밤새 깨어서 잠을 한숨도 안 자고 깨어서 기도하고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밤이라고 하는 것은요, 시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밤에 도둑이 슬그머니 집으로 들어오는 것처럼 예측하지 못할 때 갑자기 임하게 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그 뒤에 말씀을 보면 평안하다, 안전하다, 마음 놓고 있을 때 밤에 도둑같이 마지막 때가 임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갑자기 이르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예정일이 몇 월 며칠이라고 병원에서는 얘기했는데 갑자기 배가 아파서 병원 가서 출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몸 상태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예측을 잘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과학이 발전돼도. 자, 이렇게 불예측성과 돌발성이 바로 종말이 임하는 특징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만약에 종말의 날이 언제인지 예측 가능하고 또 하나님께서 너한테만 알려줄게 하면서 네, 종말의 날을 알려주셨다면, 그래서 사람들이 막 에스엔에스로 막 퍼뜨리면서 이 날이 마지막 날이야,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해서 그날을 알 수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막 회개하면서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될까요? 아니면 마지막 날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음껏 즐겨보자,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도 좀 해보고 맛있는 것도 좀 먹어보고 여행도 좀 다니면서 좀 즐기면서 행복을 경험하다가 끝을 맞이하자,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네. 음, 대답을 안 하신 거 보니까 이것도 반반으로 여러분 제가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공부할 때 학창시절에 자습 시간이 있었습니다. 에, 선생님에 따라서 그 자습하는 시간이 길게도 느껴지기도 하고 짧게 느껴지기도 했어요. 어떤 선생님은 그렇게 얘기를 하시죠. 그냥 스스로 공부하는 자습 시간이니까 굉장히 지루하셨던지 아니면 볼 일이 있으셨던지 내가 몇 시 몇 분까지 다시 들어올 테니까 자습하고 있어 하고 나가시는 선생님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학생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 시간까지는 막 안심하고 떠드는 거예요. 네, 막 떠들고 장난치고, 네, 도시락 까먹고, 네, 뭐 농담하고, 뭐 교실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어떤 선생님은 내가 잠깐 나갈 테, 나갔다 올 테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 근데 언제 올지는 모르는 거예요. 이분이 굉장히 무서운 분이에요. 무서운 선생님이 조용히 하고 있어. 금방 올 거야. 잠깐 나갔다 올 거야. 그러니까 언제 돌아오실지 모르니까 이 학생들이요, 장난을 칠 수가 없는 거예요. 놀 수가 없어요. 진짜 이 선생님이 한 오 분 만에 들어오셨어요. 그러면 여기저기서 이제 한숨 쉬는 소리가 후 들립니다. 아유, 진짜 빨리도 오네. 아유, 진짜 빨리도 오네. 네. 마틴 루터는 예수님께서 당신이 다시 오실 시간을 알려주시지 않은 이유는 우리가 긴장하지 않고 안일함에 빠질 것을 염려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종말의 때와 시기에 대해서 알려주시지 않는 이유는 오히려 우리가 긴장하지 않고 평안하다, 안전하다, 이런 생각으로, 이런 생각 가지고 살아갈 것을 염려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종말의 때, 마지막 때가 언제인지는 확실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어둠에 속해 있지 않고 빛에 속해 있기 때문에 종말의 징조들을 통해서 마지막을 준비하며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어둠에 속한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 예수님께서 곧 종말이 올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귀 기울여 생각도 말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밤에 도둑같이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빛에 속한 낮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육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아니, 아까 밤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 개념이 아니라고 했는데 그러므로 우리는 밤에 자지 말고 깨어서 정신을 차리라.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 이 말씀만 들으면요, 오늘부터 우리는 잠 다 잤습니다. 네, 자면 안 돼요. 눈 막 이렇게 뜨고 막 졸려도 뜨고 깨어서 주님 언제 다시 오실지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될 텐데, 여러분, 여기서 잠을 잔다라고 하는 표현은요, 자신의 구원에 관심이 없고 다가오는 심판에 대해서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영적으로 무감각한 상태, 그런 상태를 잠을 잔다, 그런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밤, 시간, 우리가 자는 쿨쿨 자는 잠, 그런 뜻이 아니고 영적으로 무감각한 상태, 거기에서 깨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둠에 속한 사람들이요, 영적으로 무각, 무감각한 채로 살아가는 것은 매우 자연스럽지만 낮에 속한 사람들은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깨어서 정신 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아직과 이미 사이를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영어로 하면 not yet과 already 사이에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인류의 종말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Not yet. 하나님 나라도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Not yet. 그러나 우리는 이미 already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계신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어떤 기쁨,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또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응답하는, 응답받는 그 기쁨, 또 섬기고 봉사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그 감사와 기쁨, 이 모든 것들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하신 종말이 아직 오지 않았다고 해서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 사람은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도적같이 종말이 오게 됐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낮에 속한 빛의 자녀들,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하면 종말을 잘 준비한다 이렇게 소문나겠습니까? 예. 오늘 말씀 보니까 정신 차리고 어떻게 해요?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다 함께 팔 절 말씀 보여주시죠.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여기에 어떤 단어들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어떤 태도로 우리가 종말을 맞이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지금 팔 절에서 믿음, 소망, 사랑, 구원이 다 들어가 있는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말씀은 순서를 조금 바꿔서 얘기하자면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종말의 때 하나님 나라 완성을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서로 사랑하면서 살자, 이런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서 정신 차려서 종말을 지혜롭게 기다리는 방법이 무엇이냐? 예. 믿음 흔들리지 말고, 여러 가지 종말의 징조가 있고 타락과 범죄의 그런 모습들이 있지만 믿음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 나라 완성을 소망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소망하면서 어떻게 해요? 사랑하며 살자. 이게 종말을 맞이하는 우리의 지혜로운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거꾸로 예수 믿지 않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어둠에 속해 있어서 이게 분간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종말이 뭔지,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그래서 어둠에 속한 사람들은 종말에 대해서 감각이 없어요. 대비를 할 수 없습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지금 현재 여기서 망가져보자. 돈도 많이 써보고 즐겨보자. 나의 어떤 욕심과 탐욕에 의해서 후회 없이 한번 시간을 잘 쓰다가 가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요, 여러분, 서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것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기적인 마음으로, 네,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으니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인생 지금을 즐기자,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세의 징조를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경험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자연재해를 보면서, 민족과 민족, 나라와 나라 간의 어떤 전쟁을 보면서, 분쟁을 보면서, 거짓 선지자와 이단이 활개치는 것을 보게 되면서, 또 우리 십 대와 청소년들이 성적인 타락과 방종을 바라보게 되면서, 아, 진짜 말세가 오긴 온 것 같은데 어떻게 살아야 될까? 여러분 고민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에 의하면 정신 차리고 우리가 깨어서 이 땅을 지혜롭게 살아가야 할 텐데, 그것은 바로 사랑하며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이죠. 한 영혼이라도 더 사랑하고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해서 이 종말의 때가 다가오기 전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아질 수 있기 위해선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의 모습은 완전 반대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는 것이 넘쳐나는 그런 말세의 모습입니다.
이 사랑도 사랑 아닙니까? 어, 뭐 내가 나를 사랑한다는데, 뭐 돈을 좀 사랑한다는데, 뭐 원하는 대로 쾌락을 좀 즐기면서 어, 사랑하며 살아간다는데 뭐가 잘못됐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건 거짓된 사랑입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에, 집어넣어준 거짓된 사랑이에요. 진짜 사랑은 하나님이 속해 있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이 빠진 사랑은 거짓된 사랑이라는 거예요. 정신 차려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종말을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은 예, 거짓된 사랑을 버리고 진짜 하나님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을 이웃들에게 전해주는 길인 줄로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확실히 모릅니다. 종말의 날이 언제 될지 모릅니다. 제가 매달 며칠입니다. 그러면 이단으로 여러분 네, 찍혔다, 타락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에 의하면 종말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갑자기 다가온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긴장하라는 거예요. 네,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영원 사랑의 마음으로 그렇게 시간을 아껴가면서 사랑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가족들, 목장 식구들, 네, 내가 섬기는 사람들 사랑하고 있는가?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서로를 사랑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종말의 때까지 그렇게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아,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까 깨어 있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지혜롭게 종말을 대비하는 방법은 믿음 흔들리지 않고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두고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실천하면서 종말을 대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